마드리드를 가기 위해 리스본 공항에 왔습니다. 비행기가 지연돼가지고 제가 2시 반까지 마드리드 왕궁에 가야 되는데 변수가 발생했습니다. 또 연기됐습니다. 비상, 비상, 비상. Is flight delay? No? Oh. Delay 안 됐다. Delay 안 됐답니다. 개꿀. 지금 게이트 누가 어그로 끌어서 다 같이 일로 왔는데 다 낚였습니다. 비행기 요랄 났습니다. 계속 바뀌어요 지금.
Que su equipaje de mano esté colocado correctamente en el compartimento superior o debajo del asiento delantero.
드디어 탔습니다. 안녕.
Los recipientes con líquidos deben alojarse debajo del
네, 저는 스페인에 입성을 했습니다. 네, 마드리드 왕궁으로 가는 중입니다. 지금 원래 3시 반 예약인데 비행기가 너무 delay돼서 1시간이나 늦어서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줄 실화냐? 범블비. 줄이 이렇게 길기 때문에 꼭 예약을 하시고 들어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Wow. 아니 원래 여기 한 두세 시간 걸리는 데인데 지금 늦게 와서 1시간밖에 안 남아가지고 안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첫 번째 통로로 가보겠습니다. 못 들어가? Waiting. 아니 2만원 내고 입구만 보는 거 개억간데? 유로파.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가 있을지. 아니, 저 화장실 기다리셨어요. 화장실. 드디어 첫 관광 입성하겠습니다. 스페인 자치통행이요? 와우. 초미녀. 샹들리에. 야. 뭔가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목소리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드리드 왕궁은 스페인어로 팔라시오 레알이라고 합니다. 뜻 그대로 하면 royal palace죠. 그러니까 왕궁인데 그렇다고 여기에 왕이 살진 않는다고 해요. 왕은 마드리드 근교에 있는 좀 더 조용한 왕궁에 살고 있고 여기는 주로 외국 국빈 초청 행사 같은 거 할 때 쓰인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방이 이제 throne room이라고 하는데 왕의 공식 아련실이라고 해요. 여기는 진짜 멋있었습니다. 왕좌도 딱 두 개 있고 생각하던 그런 왕궁의 이미지? 그리고 걷다 보면은 건물 크기도 정말 장난이 아닌데요. 방이 3,000개가 넘고 유럽 안에서도 제일 큰 왕궁 하나로 꼽힌다고 합니다. 정말 실제로 걷다 보면은 뭐 아직도 있어? 이런 생각 들 정도로 정말 넓었고 안에 있는 벽화, 샹들리에 가구 하나하나 예술 작품 같은 느낌이고 진짜 왕이란 이런 데서 사는구나라는 체감을 제대로 하게 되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샹들리에가 진짜 어마어마해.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밥을 먹는 방이 나왔는데요. 한 사람 앞에 컵이 5개. 진짜 방이 몇 개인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숨바꼭질 딱 한 번만 해보고 싶다. 그쵸? 넘어갈게요. 원래 공부하고 오려고 했는데 비행기가 연착이 돼가지고 급하게 보느라. 와우. 여기 또 어떤 왕이 또 악기를 좋아해서 악기가 엄청 많습니다. 바이올린을 좋아했다고 해요. 너무 커요, 진짜 너무 커. 여길 몇 명이어서 지었을까요?
힘들어. 씨. 여기만 돌아다니도 힘든데. 네, 이제 바로 옆에 있는 저 알무데나 대성당으로 가볼 거고, 가는 길에 광장에서 조금 휴식을 취하겠습니다. 아우, 여기만 돌아다녀도 엄청 힘드네요. 콜라 뚱캔 4,500원. 쉣. 알무데나 대성당에 왔고요. 조금만 쉬다 가겠습니다. 네, 잘 쉬었고요. 이제 산 미겔 시장 쪽으로 이동해서 군것질 좀 하고 배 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배고파서 좀 먹을게요. 지금 아침 먹고 공복이어서 너무 배고픕니다. 네, 미겔 시장 도착했고요. 저기서 사서 밖에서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뭐야? 맛있는 빠에야. 이런 게 타파스라고 하는 건가?
I do like <laughs> what.
못 고르겠습니다. 먹을 게 너무 많아요. 둘러봤는데 사람도 너무 많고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서 여기 앞에 무려 130년 된 추러스 맛집이 있다고 해서 추러스 먹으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저녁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네, 앞에 보입니다. 난 안에서 먹을 거냐 밖에서 먹는 거냐 물어보는 줄 알았는데 밖에서 먹겠다고 한 건데 테이크아웃이 돼버렸습니다. 하하. 공부 좀. 스페인 빠에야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스페인은 저녁 시간이 8, 9시여서 좀 늦게 먹습니다, 밥을.
Sí, una que más de una vez.
밤에 춥습니다, 스페인.
빠에야 먹으러 왔는데 앞에서 갑자기 현피를 까가지고 유튜버답지 못하게 바로 처먹어버렸습니다. 먹물 빠에야 and 샹드리에 샹드리아. 짭조름하고 약간 꼬들밥? 오징어랑 같이. 지금 시간이 8시 반인데 여기 현지 사람들은 9시, 10시쯤에 밥을 먹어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이 시간에. 여기도 8시에 열더라고요. 배고파 죽을 뻔했는데. 상남자 특.
쪼개고 가자. 이게 보통
와인잔 이만큼 따르니까 빠개고 갑니다.
La cuenta, por favor.
나 꼬랐다? <laughs> 꼬랐어? 다시 음료로 나왔습니다. 딱 떨어지는 기모찌한 상황. 여러분, 개꿀팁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20% 할인이 됐죠? 이거 어떻게 하냐? 바로 이 더 포크 앱을 사용하시면 여러분 유럽에서 할인을 받으면서 식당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7유로면은 거의 9,000원 돈이거든요? 그렇죠. 거의 10,000원 돈? 10,000원 돈이에요.
이거 5,000원에 먹어.
거의 10,000원 돈인데 진짜 싸게 먹었습니다.
Gracias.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고 이렇게 1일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Vamos!
Vamos!